사람의 결혼을 축복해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하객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큰 박수와 함께 시작해보고자 합니다. 지금부터 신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예식은 조금 특별하게 진행될 예정입니다. 두 사람의 진정한 사랑을 확인하고 다짐하는 소중한 시간을 만들기 위해서 주례 없는 예식으로 진행될 겁니다. 저는 오늘 두 사람 소중한 결혼식의 사회를 맡았습니다. 아나운서 김윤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먼저 첫 번째 순서로 양가 어머님의 화촉점화가 있겠습니다. 그럼 뒤쪽을 한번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두 분께서 단아하게 한복을 입고 서 계십니다. 신랑 신부 못지않게 많이 떨리는 순간이실 텐데요. 잠시 후 여러분께서 따뜻한 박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양가 어머님 입장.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는 오늘의 주인공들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오늘 여러분 앞에서 부부의 연을 맺게 된 신랑 신부를 차례로 만나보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듬직한 주인공 신랑 분을 만나볼 텐데요. 오늘 행복한 만큼 정말 많이 떨리는 순간일 겁니다. 잠시 후 여러분께서는 큰 박수와 환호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세상에서 가장 멋진 오늘의 주인공 신랑 등장. 이번에는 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운 신부를 만나보겠습니다. 잠시 후 신부 양이 아버님의 손을 잡고 떨리는 마음으로 입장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후에는 더욱더 따뜻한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오늘의 주인공 신부 입장. 오늘 아름다운 부부의 연을 맺게 된 두 사람이 행복하게 입장을 했습니다. 이어서 신랑 신부의 맞절이 있겠습니다. 두 분은 서로 마주보고 서주십시오. 두 사람 처음 만났을 때의 떨림 기억나실 겁니다. 이제는 커다란 사랑으로 함께 살아갈 인생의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잘 부탁합니다. 잘 살아봅시다라는 마음을 담아서 타이밍을 잘 맞춰서 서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신랑 신부 서로에게 인사. 네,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다음은 신랑 신부가 이 자리에 계신 하객 여러분 앞에서 혼인을 약속하는 사랑의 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별하게 신랑 신부님의 목소리로 직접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신랑 양, 둘의 인생이 이제 하나의 인생이 되었습니다. 1년 뒤에도 10년 뒤에도 그리고 50년 뒤에도 늘 한결같이 서로 아끼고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께서 잠시 후 힘찬 박수로 두 사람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신랑 신부 행진!